나이 들어 처진 눈꺼풀, 작은 눈, 짝짝이 외꺼풀. 단 1분 투자로 쌍꺼풀이 생긴다? 이젠 딱 1분. 바르고 눈 뜨면 끝! 손재주 없이도 자연스러운 내추럴 쌍꺼풀 완성! 1분 만에 놀라운 대반전의 드라마. 또렷해지는 눈매로 커진 눈, 처진 눈꺼풀이 올라가 젊어진 눈, 졸린 듯 작은 눈도 초롱초롱 큼직하게. 1분의 스피드 쌍꺼풀, 1분의 내추럴 쌍꺼풀. 평생의 고민 한 방에 해결. 평생의 소원을 지금 이루어드립니다. 떨어지는 쌍꺼풀 테이프? 아닙니다. 비밀은 핵심 성분, 러버 라텍스 소재. 바르는 순간 투명해지면서 자연스러운 라인으로 또렷하고 예쁘게. 스위스 수입, 특허 성분 시네이크 함유, 마천 추출물 등의 식물 유래 성분 14가지를 첨가하여 영양과 보습까지 풍부하게. 거기다 수분 저장고로 알려진 히알루론산을 함유해 수분을 머금은 듯 촉촉한 클렌징까지 안심하고 바를 수 있도록 결막, 각막 등 총 7가지 항목 안정성 테스트 완료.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는 매직 아이업. 성형 부작용 1위는 쌍꺼풀. 쌍꺼풀 수술, 재수술만 4번 한 사람도 있어. 이젠 부작용, 두려움, 걱정 모두 날려버리십시오. 풀림 현상 없습니다. 절개로 인한 흉터도 걱정 마십시오. 아무 부담 없이 바르기만 하면 눈썹을 찔렀던 처진 눈이 예쁘게 up되고 앞트임, 뒤트임 없이도 눈 크기가 훨씬 커져 젊어 보이는 효과. 세상의 모든 여자들에게 변신의 기회를 드립니다. 예뻐지는 것은 무죄. 지금 1분 반전 드라마의 주인공이 되세요.